영화 명량으로 무려 천칠백육십일만 관객을 동원하시면서.
사월 십칠일 날 일본 전역에서 저기 한산 영해주전을 개봉했습니다. 우리 한국을 넘어서 이제 세계적인 인물로 좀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. 왜? 세상이 좀 흉흉하잖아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밸런스가 잡힌, 어, 그런 어떤 인물과 그 사단이 뭐겠어요? 인의예지입니다. 인의예지. 조선의 사대부들은 그거를 인의예지라는 사단의 덕목에서 찾았고, 일 번 한산, 이 번 명량, 삼 번 노량, 사 번 어, 장문포. <laughs> 사단과 칠정의 문제가 조선시대를 아주 어, 이게 이제 칠정, 희노애락, 애오욕에 그러면 사단이란 인의예지를 어떤 식으로 결부시킬 거냐, 이걸 가지고 조선이 오백 년 동안, 예, 어, 서학은 이제 신의 존재를 기본적으로 인정하고 상정하고 들어가는 거고, 동학은 이제 그런 지점에서 아까 말했던 무위자연의 그런 어떤 것들을 이제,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재밌게 잘 만들어야죠. 괜히 너무 막 이렇게 뭐 주제만 앞세우고 뭐 내가 이순신 만들었는데 안 볼 거야 이러면 폭망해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